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중 우선변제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은 상가건물을 임대차할 때 생기는 적용되는 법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상가건물이란 현행 그 소득세법이나 뭐 부가가치세법이나 뭐 법인세법에 적용되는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 되는 상가건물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상가건물의 임차인이라고 해도 뭐 종교단체라든지 뭐 자선단체 또는 뭐 동창회 같은 모임에서 사무실을 임대하고 임차하였다고 하더라도 뭐 사업자 등록증을 내지 않으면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대상이 되질 않습니다. 대신 사업자 등록을 하면 일반 자연인, 여기서 자연인이라는 외국인도 포함입니다. 그래서 모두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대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선 변제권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우선 변제권은 저희가 저번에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때 아, 한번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마찬가지 이 사람들이 가장 헷갈려 하는 게 뭐냐면, 아, 우선 변제권을 제가 물어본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배당에 받을 수 있느냐 물어본다고 하면 대부분 다 대항력을 얘기를 하세요. 하지만 정말 우선 변제권은 어찌 보면 확정일자가 중요한 겁니다. 물론 대항력이라는 기본 전제가 필요하지만요. 그래서 이 대항력을 갖추고 플러스 확정일자를 받으면 바로 우선 변제권이 생기는 겁니다. 추후에 얘기할 환산보증금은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 그건 배제하고요. 일단 우선 변제권은 대항력 플러스 확정일자입니다. 자, 그럼 확정일자는 어떻게 받는다고요? 아, 확정일자는 임대차 계약서 원본을 가져가서 관할 세무서에서 받는 겁니다. 이렇게 확정일자를 받아놓으면 혹시라도 후에 만약에 경공매 절차에서 다른 후순위 채권자보다 먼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확정일자는 꼭 반드시 받으셔야겠죠? 만일을 모르는 거니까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나중에 설명할 환산보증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금액에 들어가지 않고 초과를 해버리면 이 우선변제권은 대항력과 확정일자가 있어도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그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하시고 나면 바로 그날 관할 세무서를 가셔가지고 어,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신 후에 바로 이렇게 확정일자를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어, 이렇게 확정일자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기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우선변제권이 배당과 연관된 권리라고 했으니까요. 한번 풀어볼까요? 역시 문제를 푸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이해 방법이겠지요?
아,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다는 전제하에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일 층에 보증금 삼억에, 어, 월 임대료 사백만 원, 이 층이 보증금 삼억에 월 임대료 이백만 원, 삼 층이 보증금 사억에 월 임대료 이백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점유하고 사업자 등록을, 어, 일 층 같은 경우에 삼월 오일 날, 사업자 등록증은 삼월 육일 날, 이 층은 삼월 칠일, 삼월 육일, 아, 삼 층은 삼월 구일, 삼월 구일 날 바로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했습니다. 자, 확정일자는, 음, 일 층 같은 경우에 삼월 육일 날 했고요. 이 층이 삼월 칠일, 삼 층이 삼월 구일. 자, 그 다음에 이 건물에, 어, 삼월 구일 날 근저당권 삼억이 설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삼월 팔일 날 전세권 이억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 건물이 경공매에 진행이 됐습니다. 지역은 서울이고 낙찰은 십억을 받았다. 자, 그럼 어떤 신, 어떤 순서로 배당을 하게 될까요? 자, 우선 변제권이 언제 생기나 일단 먼저 살펴봐야겠죠. 자, 그러면 삼 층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변제권이 언제 생기는지. 자, 점유를 삼월 구일 날 했고 사업자 등록증도 같은 날 삼월 구일 날 냈습니다. 확정일자도 같은 날 삼월 구일 날 받았어요. 가장 정상적인, 어, 시스템이죠. 그날 모든 걸 다 끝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대항력은 언제 생깁니까? 자, 그러면 우선 변제권에서는 대항력 플러스 확정일자라고 했잖아요. 플러스, 아, 죄송합니다. 플러스. 자, 그러면 점유가 삼월 구일, 사업자도 삼월 구일이니까 대항력은 다음날 영 시에 생기잖아요. 삼월 십일 영 시에 생겼기 때문에 확정일자는 미리 받아놨죠. 삼월 구일 날. 그럼 우선 변제권은 삼월 십일 영 시에 생기는 겁니다. 자, 삼 층은 이렇게 됐고요. 자, 이 층은 그럼 여러분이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자, 어떻게 되나요? 맞습니다. 아, 여러분 대단하시네요. 아, 대단하세요. 자, 점유가 삼월 칠일, 사업자등록증 삼월 육일. 그럼 대항력이 언제 생깁니까? 삼월 팔일 영 시에 생기잖아요. 자, 확정일자는 점유한 날 삼월 칠일을 받았어요. 자, 대항력이 삼월 팔일 영 시니까 확, 우선 변제권은 삼월 팔일 영 시에 생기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자, 마지막 일 층만 풀어보시면 여러분도 또 다 이해하시는 거예요. 계속 계속 풀어도 여러분도 잊어버리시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자꾸 자꾸 풀어보시면, 어, 사실 되게 쉬운 문제인데 안 풀어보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자, 일 층을 볼게요. 점유가 삼월 오일이죠. 사업자 등록증은 삼월 육일 날 냈어요. 자, 확정일자도 같이 사업자 등록 낸 날 확정일자 같이 받으셨죠. 그럼 대항력이 언제 생기나요? 삼월 오일, 삼월 육일, 늦은 날 삼월 칠일 영 시에 생기잖아요. 확정일자는 미리 받아놨었죠? 그럼 마찬가지 여러분, 답은 삼월 칠일 영 시 맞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다 푼 거예요. 자, 우선 변제권이 이제 다 나왔죠. 자, 그럼 여기서는 너무 쉽습니다. 순서대로 배당하는 거예요. 날짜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누가 가장 빠른지 봐야겠죠. 자, 지금 보면 삼월 칠일, 삼월 팔일이 둘, 그 다음 삼월 구일, 삼월 십일. 자, 순서대로만 보면 이 일 층에 삼월 칠일 영 시가 제일 빠르니까 우선순위로 배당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다음 시간에 배울 이 일 층은 환산보증금을 초과하기 때문에 우선변제권이 없어요. 자, 왜냐하면 환산보증금이 일 층은 칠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육억 천만 원을 넘기 때문에 우선변제권이 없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순서대로 날짜가 빠른 순서대로 배당하는 것이 맞지만, 자, 오늘 이 일 층은 잊어버릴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빠른 데가 어디죠? 자, 삼월 팔일이 두 대, 아, 두 개가 있네요. 자, 하지만 영 시를 이길 수가 있나요? 그렇죠. 자, 전세권은 언제 할 수 있습니까? 보통 등기소라든지 뭐 동사무소나 주민센터가 다 언제 열죠? 아침 오전 아홉 시죠. 아홉 시에서 여섯 시까지. 자, 그럴 때 모든 전세권이나 근저당권이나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 변제권이 지금 여기서 영 시에 발생했잖아요. 그럼 영 시보다 당연히 느리죠? 아홉 시는. 자, 그래서 제일 빠른 순서대로 배당을 하면 이 층이 삼월 팔일 영 시로 첫 번째 배당을 받습니다. 당연히 그럼 두 번째로는 같은 삼월 팔일자 전세권 이억이 이억을 배당받고요. 자, 그 다음은 삼월 구일 근저당권 삼억이 배당을 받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삼월 십일 영 시 삼 층이 배당을 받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어, 이렇게 풀어보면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 이런 배당 문제는 많이 풀어보시면 사실은 금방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좀 시간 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직접 본인이 내셔가지고 풀어보시면 이해가 빠를 거고요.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어, 유튜브에 노대표 거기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어, 해당 것 성심성의껏 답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아, 환산보증금을 아직 여러분 이해 못하셔서 혹시라도 오늘 이해 못했던 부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 떠나서 우선변제권은 대항력 플러스 확정일자. 자, 확정일자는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어, 바로 그 관할 세무서에서 받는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사람은 어떻게 나중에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 사업자 등록증 하시고 확정일자 꼭 받기를 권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최근에 저에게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한 해답을 좀 드리고 싶은데 어떤 질문이었냐면요. 아, 부동산을 계약할 때, 상가 건물을 계약할 때 그 계약서에 그런 조항이 있습니다. 아, 임차인이 차임 연체액이 삼 개에 달할 때는, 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 대표님이 저에게 그런 거를 질문하신 거예요. 제가 월 임대료를 세 번을 연체할 테니까 그럼 계약이 해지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자기는 그렇게 해서 나가겠다.
아, 여러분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가건물 임대차법을 잘 이해를 못하시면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이런 질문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 맞습니다. 말은 맞는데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삼 기에 달하면 임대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어요. 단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거는 그 계약 해지권은 임대인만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내가 어, 세 번 안 냈으니까 저 계약 해지된 거 아니에요? 나갈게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런 오해를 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는 임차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린 거니까 어, 이런 중간중간에 관한 팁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노대표의 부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환산보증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더 재밌고 알찬 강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